하나님의 말씀이 영혼의 양식이라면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연다면 우리의 영혼은 날로 건강해질 것입니다. 오늘은 말라기 3장 7절의 말씀을 묵상하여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함으로 활력을 얻고자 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입니까? 돌아오라는 말은 상대방이 떠나 있다는 사실을 전제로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은 지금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있다는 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이 상황을 백성들 입장에서 살펴봅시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후 이스라엘은 여전히 그 자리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돌아오라니요? 무슨 말일까요? 본문에 돌아오라는 권고는 이스라엘이 말씀에서 떠났으니 돌아오라는 뜻입니다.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너희가 말씀에서 떠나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리를 숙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모습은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에서 떠나 죄악을 일삼는 백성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돌아오라는 권고 속에는 나도 돌아가겠다는 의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이 말씀은 무슨 말입니까? 백성들이 하나님을 저버렸다고 하나님도 떠나셨다는 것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그 자리에 계신 분이십니다. 다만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이 스스로 생각하기를 내가 하나님을 떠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다고 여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보다 이방 사람들을 더 사랑하시고 축복하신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돌아와 봐라. 내가 그 자리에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버지를 떠난 아들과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 중 누가 더 간절할까요? 부모의 마음을 생각해보면 하늘 아버지의 심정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하늘아버지께서는 계속하여 우리를 부르시며 찾으시고 계신데 돌아오라고 호소하시는데 우리는 언제 떠났냐며 어떻게 돌아가야 하냐며 하늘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는 않았습니까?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려 하시는 성도 여러분, 가장 심각한 질병은 내가 내 몸을 잘 안다고 큰소리치지만 실상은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내가 나를 가장 잘 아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시인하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께 나의 모든 것을 맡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김으로 새로운 주님과의 관계를 시작하시는 소중한 아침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